색이냐면 지렁이색. 그리고 피부도 지렁이 피부. 그러니까 만지면 아우, 여러분 벌레 잡을 줄 알아요? 난 벌레 아직까지 못 잡는데. 그러니까 그, 그 느낌. 벌레를 저는 못 잡는 이유가 뭐냐면 벌레가 죽는 소리가 들리잖아. 그 등, 등이 부시식 하면서 내장이 북, 북, 이게 그, 어, 그걸 어떻게 들어 사람이. 그래서 저렇게는 잡아. 정석책. 바퀴벌레가 있으면 요요요요 요건 돼. 그러면 이게 팍 하는 소리 때문에 지직 소리가 잘 안 들리거든. 이, 이거, 이거 아직까지 못 하는데. 제가 중학교, 초등학교 이 학년 때예요. 초등학교 이 학년 때인가 삼 학년 때. 제가 그 얘기 했었잖아. 원래 내, 내성적이다가 초등학교 이 학년 때 반장 선거 나가는데 애들이 다 웃더니 날 반장으로 뽑아줬다고. 그래서 남자 반장 한 명과 여자 반장 한 명. 여자 반장이 유재희야. 제자가 저랑 똑같아요. 여러분 사람을 찾습니다. 여러분 엄마 중에서 <laughs> 유재희 라는 사람이 있으면 저에게 연락을 해주십시오. 찾고 싶습니다. 이제는 말할 수 있습니다. 유재희라는 애예요. 어? 유재희. 장평초등학교. 엄마! 그러면 어? 엄마 옛날에 장평초등학교 다녔어? 그러면 어! 이랬으면 걔가 걔예요. 재희랑 있었던 일을 얘기해 줄게. 얘가 여자 반장, 나는 남자 반장이었어요. 근데 선생님이 플라나리아를 공부하는 슬기로운 생활 시간이었어요. 슬기로운 생활. 과학이라 안 그러고 옛날에 슬기로운 생활이라 그랬는데. 플라나리의 재생 능력. 알아? 모르지? 과학실에서 유리판을 갖다 왔어요. 유리판, 스포이드, 샬레, 그 다음에 검은, 검은 천, 그 다음에 고무밴드. 아직까지 정확하게 기억난다. 어? 거기다가 이거를 핀셋. 핀셋으로 거머리를 딱 집어가지고 유리판 위에 딱 놔. 그러면 얘가 움직여요. 미끌미끌. 지금 이만한 게 아니라 이만해요. 되게 작아요. 걔를 가지고 확대시킨 거야. 눈 두 개가 여기 이렇게 있고 배에다 입이 이렇게 딱 어? 이렇게 있어. 뭐 그걸로 호흡하나 말이야. 이걸 가지고 이제 자르라 그래. 제이 보고 자르라 그랬어요. 선생님이. 제이야, 너 이거 가운데를 팍 잘라봐 그러면서 도루코 칼을 줬어. 정말 잔인한 교육이죠. <laughs> 그 어릴 때 움직이는 생명체를 자르라 그러고 어떻게 잘라? 그래서 얘가 아! 그랬어. 그랬더니 어 그러면 남자인 승재가 해야지 이랬어. 내가 아주 진짜 어, 그럼요. 제가 해야죠. 그래서 너무나 저거 했었는데 암튼 했어요. 옆에 제이가 보고 있었으니까 탁 잘랐지. 딱 자르니까 얘가 어떻게 되냐면 얘가 살짝 응? 이러더라고. 이러더니 이렇게 딱 잘린 거예요. 입은 어딨냐면 얘 밑에 있는 거야. 배에 있거든요. 배. 이러더니 갑자기 선생님이 이관실 선생님이었던 것 같아. 이관실 선생님. 어? 이관실 선생님. 아, 이관실 선생님도 이제 거의 이제 완전 칠십 대, 팔십 대 되셨겠구나. 초등학교 때 선생님이니까. 이관실 선생님이 이거를, 이걸 덮었어.
샬레로. 샬레 뭔지 알죠? 샬레 덮은 다음에 이게 천, 검은색 천으로 해놓고 다음 주에 우리 보자 이랬어요. 근데 다음 주에 제이랑 승재 다시 나와 이랬어요. 아주 우리가 다시 딱 나갔더니 니네가 한번 열어봐 이런 거야. 아주 딱 열었더니 아주 놀라운 사실이에요. 이게 정말 징그러운 사실. 뭐야? 없던 배가 생기고 없던 입이 생기고 없던 눈 두 개가 생긴 거야. 오! 그래서 몇 마리로 바뀌었어? 두 마리로 바뀌었어. 아주 이게 플라나리아의 재생능력. 아무리 잘라도. 아주 제가 뭐라 그랬게? 곧바로. 역시 이과생답게. 백 등분 한번 해볼까요? 네. <laughs> 그럼 어떻게 돼야 그러니까 죽을걸 그러더라고. 아주 최소값이 얼마인지를 내가 물어봤어. 얘가 살아있, 살기 위한 최소 등분 수를 이야기하시오 그러니까 모른다 그러시더라고. 어? 한 삼 등분까지는 해봤는데 살 경우가 있고 조그만 거는 거의 죽고 좀 약간 크게 돼 있는 것만 좀 살아있고 막 그런다 그러더라고. 아무튼 이게 플라나리아의 재생 능력이에요. 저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이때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 이때 놀랬었던 게 다시 고일 때 저는 들어왔어요. 뭘 공부하면서? 로그를 공부하면서 선생님이 이러시는 거야. 로그에 대해서 A에 비해서 허리를 잘라! 이걸 허리를 자르면